나갔어.
알았어, 간다. 난 버드,
난 해리,
난 버드.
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
안녕히 가세요.
어, 모두 안녕. 어.
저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 어떡해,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.
잠깐만. 현기야 진짜 와, 오늘 너무 고생 많았다. 아, 아 현기, 아 너무 고생 많. 어 재현이 형, 아 너무 고생 많았어.
제가 형이에요.
<laughs> 믿기지 않겠지만 이 형님, 예, 자, 형 너무 수고했고 어, 이거 먹고 피피엘은 아니고 아, 자 박카스 이거 먹고 힘냈으면 좋겠어.
저 잘밤에 카페인 잘 안 먹는데.
아 그래? <laughs> 그럼 내일 먹어.
아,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.
<laughs> 그래. 아 너무 고생했어요. 알겠어, 나 먼저 준비하고 있을게.
어.
수고했어요. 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.
뭐야, 씨. 진짜 턱이 없는데, 그치? 여기 아무것도 없거든, 형, 여기.
네, 재밌다요, 그쵸 형?
가자.
끝낼게요. 우린
우린 해리 버드, 난 헤드.
버드 헤드 나는 버드. 아이, 주인공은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.
얘는 버드. 우리 또 다시 만나요.
우리 또 다시 만나요.
아, 아, 바라바바바, 예.
가짜예요. 네, 알죠? 예. 아니다. 이제 그만할까? 왜, 왜 그래? 아, 시비 붙은 줄 알았어.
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아, 하나 둘, 둘 마이크 안 나오는데 형.
발성으로 커버해.
어.
고마워.
고마워요.